안녕하세요. 결혼의 맛 TV의 미세스 여우입니다. 남자가 성적 흥분을 했을 때 음경의 발기가 일어나죠. 사랑님들, 여성도 흥분하면 발기가 된다는 거 아세요? 오늘은 그 얘기를 해볼게요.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사랑해요. 첫 번째, 클리, 음핵. 너는 누구니? 이 음핵은 남자의 음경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한 6mm 정도 되는 동그란 돌기, 콩알처럼 보이는 부분, 거기가 음핵 귀두인데요. 여성의 성감이 가장 예민한 부분이에요. 남성의 귀두보다 약 50배 정도는 더 예민한 곳이라고 합니다. 요도구, 구는 구멍이죠. 질구, 요도구는 각기 용도가 있죠. 소변을 배출하거나 출산할 때 아기가 나오는 산도 역할을 하는 반면 신이 여성을 특별히 사랑하셨는지 음핵은 다른 용도 없이 온전히 쾌락만을 위한 신체 기관입니다. 그러니 아주 민감하겠죠. 두 번째, 너는 어딨니? 이 음핵의 위치는 보시는 바와 같이 위쪽에 있어요. 그 밑에 요도구, 그 밑에 질구, 맨 아래는 항문이 있죠. 이 음핵은 자극을 잘 받으면 발기가 됩니다. 여성의 발기란 것은 바로 이 음핵이 부풀어 오르는 것, 커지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곳 공략을 제대로 하기만 해도 여성은 어렵지 않게 절정감을 갖게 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클리 자극이 제일 좋더라고요. 자, 그럼 자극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아셔야 되겠죠. 세 번째, 정신적인 전이. 이 음핵은 매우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짜고짜 들어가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강력한 성감대라고 해서 갑자기 만지면 여성의 입장에서는 불편하고 불쾌할 수가 있어요. 다른 곳부터 서서히 시작을 해야 하는데 여자 나이 5, 60대 되면 가정에서 이미 많은 성경험이 있을 텐데요. 그닥 새로울 게 없다는 얘기. 시들하고 식상해하는 아내에게 전희를 한다고 여기저기 어루만지고 터치한다고 아내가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까? 애무를 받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는데 해준다고 좋아할까요?
아니라는 거죠. 먼저 애무를 받고 싶은 마음, 남편과 하고 싶은 마음이 동하도록 하는 거, 그거부터 하셔야 되는데 그 부분은 지극히 정신적이기 때문에 정신적인 전이라고 이름을 붙여봤어요. 여우가 오늘 추천하고 싶은 건 대략 3가지 정도인데요. 첫째는 그날만이라도 옷이나 머리 스타일을 한번 칭찬해줘 보세요. 와, 오늘 당신 화사하게 입었네. 이쁘다. 이렇게. 둘째는 머리를 감겨주지는 못해도 머리를 한번 말려줘 보세요. 드라이기로. 아내가 처음엔 거부감을 비칠 수도 있는데 그냥 슬쩍 얼버무리시면 되겠죠. 그냥 받아봐. 이렇게. 마지막으로는 마사지를 해주세요. 어깨나 뒷목, 다리, 손이나 발 마사지도 좋아요. 이렇게 부부가 정신적인 친밀감을 쌓으면 아내도 그래도 우리 남편밖에 없네. 우리 남편이 최고. 이런 마음이 듭니다. 마음이 열리면 육체적인 전의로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애무를 받고 싶은 마음이 이제는 생겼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음핵 자극. 팔베개, 마주보기, 가벼운 뽀뽀. 다 여자들은 너무 좋아하죠. 가슴도 천천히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여성이 말라있으면 아플 수가 있죠. 이때는 침을 바르는 게 제일 효과적이더라고요. 처음에는 밑에서부터 위로 살짝 갖다 댄다는 느낌으로 자극을 받으면 음핵은 발기가 일어나는데요. 아래서부터 조금씩 위아래로 자극을 받아야 여자들은 좋아해요. 처음부터 빠르고 센 자극은 거부감이 들어서 흐름이 끊길 수가 있죠. 조금씩 위로 올라오면서 콩알 부분, 음핵의 귀두를 옆으로도 살살, 위아래로도 살살 터치를 받을 때 느낌이 고조가 되는데 한 번씩 지그시 살포시 눌러주면 느낌은 배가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위아래로 살살 느낌이 막 올라올 때 조금 센 압력으로 조금 빠르게 자극하는 게 좋더라고요. 사람마다 다 다르고 같은 사람이라도 그때그때 느낌은 다를 수가 있으니까 맞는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하겠죠. 여성에 따라서는 음핵 자극만으로도 사정에 이르는 여성도 있다고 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은 필수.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